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시므온에 대한 말씀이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라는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아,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이죠. 이번 주일날이 이제 대림절 마지막 주일이 되고, 어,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음, 대림절은 오다라는 뜻이라고 그러죠. 오다. 그 라틴어로서는 오다로 시작되는 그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기다림이에요. 기다림. 그래서 대림절의 의미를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 아, 하나는 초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그날 성탄절을 기다리는 그 초림의 절기가 대림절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재림을 기다리는 절기가 성탄절이다. 어떤 분은 그 임마누엘의 성탄, 오심에 대한, 그리스도 오심에 대한 절기가 크게 세 개의 성탄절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하나가 어, 이번 성탄절, 음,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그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고, 또 하나가 지옥 사망 권세를 깨치고 부활하신, 부활하신, 부활하셔서 오신 그날이 또 성탄절이다. 이 차 성, 그리고 세 번째 성탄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세 번째 성, 거룩하신 탄생일, 거룩하시게 오시는 그런, 어, 애드벤투스의 그 오심에 대한 메시지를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데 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대림절은 그런 절기다 하는 거죠. 그리고 대림절의 또 하나의 의미는, 그러니까 성탄, 초림과 재림에 대한 기다림과 함께 또 하나가 시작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죠. 시작. 그래서, 어, 이 교회력이 대림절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시작이 되는 그런 시작의 의미가 기독교 대림절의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기다림에 관해서 우리들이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렸던, 하나님의 축복과 메시아의 임재를 기다렸던 시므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아, 시므온이야말로 정말 잘 기다리던 그런 좋은 기다림의 신앙인이었다는 거죠. 기다린다는 말은 참 설레는 말이에요. 기분 좋은 말이죠. 뭔가를 기다린다 하는 것은 참 좋죠. 택배가 오는 것만 기다려도 그쵸? 좀 그렇고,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들이 누군가의 선물이나 뭐 어떤 그 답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 또 사람이 오기를 기다리는 그날을 참 좋죠. <clears throat> 근데 이 시므온은 기다림의 대명사입니다. 잘 기다렸던 분이죠. 이스라엘의 메시아, 구세주가 오실 것을, 아, <clears throat> 이 땅에 구세주가 오실 것을 기다리던 분이 바로 <clears throat> 시므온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시므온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기를 두 가지 중요한 그 사람의 행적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가 막 그를 막 덮어 쓰듯 씌우듯이 그 기다림의 사람 시므온을 <clears throat> 덮어 씌우듯이 평가한 것이 뭐냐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다. 그거죠. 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십육 절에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이십칠 절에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이거 바른 기다림의 성도죠. 잘 기다리고 있던 시므온은 성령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진정으로 바라고 축복을 합니다. 성령 충만이 뭔가 어, 묻는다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clears throat> 사람마다 성령 충만으로 인해서 뭐 나타나는 거나 표현되는 것이 다르긴 하지만 하나님께 주목되어지는, 하나님의 뜻에 막 집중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성령 충만이죠. 결국 성령 충만은 자기 포기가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사람들은 성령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쳐서 복종시키는 바울의 심정이 늘 있어야 되죠. 욱하는 거 막 튀어오르고 욕심나고 막 짜증나고 속상하고 막 내 속이 막 부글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것을 성령의 불로 확 태워버려야 돼요. 확 지푸라기를 강한 토치불로 확 태워버리는 것처럼 확 태워. 그러기 위해서는 늘 주님을 주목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엎드리는, 그리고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결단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시므온은 성령에 의해서 움직였던 분이에요. 성령 앞에 성령께 그래서 지시하시면 하고 가라 하면 가고 있으라면 있고, 그렇게 성령 앞에서 성령의 능력에 따라 살았던 그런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우리 모두가 그렇게 돼야 될 것 분명합니다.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나를 비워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비워내면 이게 많이 빈자리가 많을수록, 심령의 빈자리가 많을수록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래야 성숙하고 어, 훈련된 그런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서 늘 어, 주님 안에서 좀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내 안에 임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성령 충만해야 잘 기다릴 수 있다. 아멘. 잘 기다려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표현한 것이 뭐냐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위로인 메시아를 기다리던 사람이다 표현하고 있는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의로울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성령 충만한 사람은 경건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열매, 성령나무는 성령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성령 충만은 신비의 열매가 아니에요. 성령 충만이라는 그 성령의 열매는 영적인 열매가 아니라 성품과 생활 속에 나타나는 열매인 거예요. 이거를 오해해서 신비주의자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 성경에 나타난 성령에 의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는 삶의 열매다. 성령의 열매는 성품의 열매다는 거예요. 사랑 많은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 쭈그러든 사람이 아니라 희락이 있는 사람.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근본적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근본적, 근원적 기쁨이 있잖아요. 그거 없으면 심란한 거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어, 이거 천국 백성. 이거 정말, 어휴, 좋다 하는 그 기쁨이죠. 그 기쁨. 그 희락이 있는 거예요. 희락이. 평화를 이루며 인내하며 살 수 있는 자비로운 사람이 되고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하는 사람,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 그리고 절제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이런 성령이 충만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의롭고 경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의롭고 경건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시므온은 성령 충만한 분이고 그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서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던 분이 바로 시므온인데, 그 시므온이 행했던 사역은 뭐냐? 기다림의 사역이었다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 그날을 기다릴 줄 알았던 그 사람. 그리스도의 임재하심, 재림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늘 성전에서 기다리며 살았던 그런 사람이 바로 시므온이었다는 겁니다. 잘 기다려야 잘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십니다. 오늘 오후에 다시 오실지, 내년에 다시 오실지, 뭐 십 년 후에 오실지 모르지만 이제 그 주님이 재림하실 때 기한이 찼다, 찼잖아요. 어쩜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지. 그냥 아, 이런 세상이 됐습니다. 어, 자기밖에 없는 세상.
자기 생각이 진리인 세상. 그냥 그렇게 됐어요. 위아래도 없고 뭐 좌우도 없고 그냥 다 자기만 있는 이런 자기 입장만 있는 세상이 됐죠. 이게 성경에서 제시한 말세가 되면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뭐 지진과 홍수와 뭐 전쟁과 폐역함은 뭐 이루 말할 것이 없고요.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을 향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오실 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됐구나 하는 인식을 하며 긴장감으로 살아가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어, 대림의 의미인데 우리가 그 대림절에 그렇게 바라봐야죠. 그런데 그 주님이 오실 그날을 어떻게 기다려야, 기다릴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서 기다려야 되느냐? 성령 충만한 <clears throat> 의롭고 경건한 자가 기다리는 그 기다림. 잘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잘 기다려요. 잘 기다린 사람이 잘 만날 수 있다. 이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부끄럽지 않은 만남을 위한 기다림이라는 거죠. 제가 지난 주일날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늘 제 마음을 그 각성시키는 것들 중에 저는 천국을 믿어요. 진짜 천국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어서 난 재혼 안 한다는 거예요. 마누라가 먼저 죽어도. 아니 진짜 그럴 거예요. 천당 가서 좀 곤란할 것 같아. 아닐라나? 어떻게 해봐도 될까요 그냥? 응. 천국 가서 곤란할 것 같아요. 가면 아이 본마누라가 있고 말이야. 더 뒤에 또 누가 또 있고 막 이렇게 되면 그거는 어 아닌 거 그냥 내 생각이 그랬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같이 잘 살다가 이제 천국 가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냥 그렇다고 재혼한 사람들에 대해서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닌데 내가 이제 그렇게 천국에 대한 그, 그걸 믿는다는 거예요. 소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가신 분들에 대한 그런 그 마음이 늘 있습니다. 어, 뭐 제사를 지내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원호 목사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형수하고 가족들한테 형이나 삼십 년 돌봐줬으니까 내가 형수 삼십 년 돌봐줄게 그랬다고. 어, 그 가족들. <clears throat> 그래요. 왜? 천국 가면 형님 만날 거니까. 그냥, 그냥, 어, 죽었다고 그냥 던져놓으면 안 되잖아. 그거죠. 내 첫 제자의 그 장례식을 한 그 지난주에 말했던 그 아이 앞에도 내가 그때 그 각오를 했어요. 천국 가서 만나자. 너를 만날 때 부끄럽지 않은 선생으로 내가 너를 만날게. 내가 부끄럽지 않은 목사로 만날게. 어머니 아버지가 천국 가셨고 얼마 전에는 장인 아버님이 천국을 가셨는데 가면 다 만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거창함도 물론이지만 그냥 천국 가면 만나야 될 그분들 앞에 그분들을 만났을 때 아, 부끄럽지는 않아야 되지 않겠냐. 진솔하게 살다가 멋들어지게 살아내다가 정말 괜찮은 사람으로 살다가 천국에 가면 잘했어. 예, 잘했다. 너 그럴 줄 알았다 할 정도로 그렇게 그날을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삶의 여정이 돼야 되지 않겠느냐. 하루하루가 그렇게 좀 돼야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마음이죠. 이것이 대림절이에요. 대림의 의미. 기다림. 잘 기다려야 잘 만날 수 있어요. 부끄럽지 않은 만남을 위한 그런 기다림들, 멋진 삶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 바른 기다림을 잘 기다릴 줄 아는 대림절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 성령 충만하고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오늘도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잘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끄럽지 않은 만남을 위한 좋은 기다림의 성도들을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의롭고 경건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멋지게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안팎이 정갈하게 하옵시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시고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 요긴하게 쓰임받는 멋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리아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부산에 함께 있는 모리아 사람들이나 타지에 또 외국에 있는 모든 모리아 사람들, 우리 하나님께서 오른장 중에 붙들어 주시어서 오늘도 안전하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새벽을 지킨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성탄의 우리의 기도 제목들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오늘 진리 가운데 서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며 시므온과 같이 잘 기다리는 사람, 멋지게 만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픈 이들을 위한 기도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주의 종들을 위한 아름다운 기도들이 다 응답되게 하시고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손들을 위한 기도가 하늘 보좌에 상달되고 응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믿는 대로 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